안녕하세요, 떡사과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공략 영상은 바이커 하이스트입니다. 바이커 하이스트가 제일 최근에 나왔죠. 그리고 다들
공략할 게 있나?
아, 정말 아니다. 더 이상 말 안 할래.
조용히 해봐요. 다들 조용히 해봐요. 다들.
어,
이걸 공략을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료비님이 하라고 해서 할 겁니다.
강제 노예다.
예.
집
제가 이번에 쓸 거는 바로 SFA, Shotgun Frenzy Anarchist 쓸 거고요.
안 나온다.
아닌가? 아니야, 다른 거 쓸까? 아니야, SFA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빨, 얼른 고르렴.
아무튼 왜 다들 레디를 안 하죠? 난 빨리빨리 녹화하고 끝내고 싶은데.
그래, 맞아. 빨리 끝내지, 내가.
지금 페맹님 스캅
니가
쉬지.
초대하려는데 아이디가 안 맞아요.
우선 시작하고 싶은데 녹화 시간이 길어지면 안 돼요. 용량이 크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그 부분만 커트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그 편집을 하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아, 패닉님!
아,
아, 제발.
<laughs> 란동. 일단 라방님 이따가
나 빨리 빨리 시작하고 싶어.
그럼 나중에.
일단 그래가지고
공방에서 이러고 있는 것도 아닌데.
반토막.
아무튼 이번에는 또 우리 카페의 사막 페닉 여우님이 같이 해주십니다. 료비님도 같이 해주시고 셜리와 뭐 맨날 같이 하니까요. 상관없어요. 셜리는 이제 소개 안 할게요.
와,
귀찮다.
왜 내 친구 때려 이 자식아.
<laughs> 상관없대, 와.
귀찮다. 야, 널 굳이 소개해야 되니 내가?
그냥 안 해줬으면 좋겠어.
야, 너 소개 안 해도 이제 다들 알아.
아, 내 이지를 풀어줘야지 멋있는 게 이게.
잠깐만, 나 시민을 죽였.
폭망하고 있어.
자, 처음으로 시작하면 가면을 쓰고 시작하면 막 애들이 저희를 쏴요. 아주 나쁜 사람들이에요. 친구 구하러 왔더니 우리를 쏩니다. 그러면 여기 애들이 아주 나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총과 마약을, 코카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그것들을 다 빼내 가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필 거니까. 아, 근데 달라스는 안 하지 마요.
충분한 공구원이죠.
근데 코카인과 총이 어딨냐면 이런데 요 근처에 다 있어요.
원래 많이 있었는데. 스나이퍼.
요 근처에 요 방, 집 잘 살펴보시면 다 있어요. 어디든지 있으니까요. 뭐 이런 데도 있네. 아유, 코카인을 물에 적시면 안 되는데.
말해 화장실하고 카운터하고 있다고.
제가 마약을 약간 공부해봐서 알지만 마약은 물에 적시지 마세요. 특별한 일이 아니면, 물뽕 아니면 안 돼.
빨리 그냥.
아, 필로폰도 약간 물뽕처럼 맞을 수 있지만. 아무튼 여러분 마약은 하지 맙시다.
내가 어제 구글을 들어갔다가 유리막대를 판다는 판매글을 대놓고 봤어요.
너도 도망간다.
유리막대가 뭐냐면 그 필로폰 막대인데 그거를 대놓고 파는 거야.
도망가는 자 잡을 필요는
무서워 죽을 뻔했어. 나 심장이 벌렁거렸어.
없어.
아, 빠르네. 역시 셜님이 착실합니다.
응?
아주 막 혼자 잘 다 가져오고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널 믿고 쓴다니까. 이렇게 내 총만 쏴도 게임이 잘 풀려.
뭐지?
너가 미션 진행 다 해주고 아주 믿을 만한 인재입니다.
우씨.
뭔가 좋지 않아. 어, 불도저다. 아, 잡았네. 예.
그리고 바이커 heist는 보통 여기 걸리던데 요샌 저쪽 걸릴 수도 있어요. 여기 요 앞에 걸릴 수도 있는데 여기 앞에 걸리면 보통 집 안쪽에서 공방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얼마나 맨날 편한 데만 걸렸으면.
뭐 이런 데서, 이런 데나 뭐 이런 데서 해야 되는데 여긴 좀 쉽죠.
아, 나 그냥 얘 지켜야겠다.
여기는 이렇게 요 안에 창고 안에서 공방을 하면 돼요. 요 창고 안이 더 쉬워요. 훨씬 쉬워요. 여긴 스나이퍼가 우리를 조준할 틈도 없을 뿐더러, 네, 뭐 근데 약간 나갈 때 문제가 생겨요.
야, 털이 안 나온다.
장단점이 있어요. 위치에 따라서. 여기 있으면 바이커로 나갈 때 아주 힘들어요. 근데 저 앞에 있으면 그냥 바로 나갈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대신 여기가 막기가 쉽지.
내 바이커 조작감이 똥이라서.
나갈 때 다 쓰러질 수 있는 경우가 있고, 저기 있으면 중간에 다 쓰러질 수 있는 경우도 있고, 어차피 둘 다 실패하는 건 똑같으니까요. 성공하는 것도 똑같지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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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사이트 들고 올 거야. 아, 잘못 들고 왔다.
그리고 경찰이 최대한 이 수리하는 엔지니어한테 최대한 가지, 엔지니어가 아니라 테크니션한테 가게 하면 안 돼요. 가면 테크니션이 수리를 멈추고 이렇게 손을 들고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 애가 수리를 못하니까 길어져.
당연히 오토바이 만들어지겠지.
게임이 길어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약간 전기 그런 것처럼 막 멈췄다가 한참 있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죽이는 즉시 다시 시작하고 다시 시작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응? 여기구나.
뭘 원하는데, 이 새끼가 이거?
잘못 왔네. 아, 잘못 왔어.
뭘로 받아놓은 거야?
뭐야? Take the mechanics equipment? 아, 크롬스코.
깜짝 가자. 아,
미션이 두 개 정도에서 세 개가 나오죠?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가 나오게 되는데, 미션 종류는 3개가 아니에요.
랜덤이지.
미션 종류는 훨씬 많아요. 그 중에서 랜덤으로 3개가 나오는데, 이 영상에서 다 소개드리기에는 좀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미션을 하라고 뜨면 미션을 다 그냥 하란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씨야. 놀래라.
알아서 다 해주실 거라고 믿어요. 뉴비라도 알아먹을 수 있을 거야. 한패 했으면.
나야 맨날 하는 거니까 그냥 하는 거지만 모르겠으면 한 패를 하세요. 아시겠죠?
로커.
물론 중학 영어 정도밖에 안 되지만 수준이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테이저, 사방님 테이저.
이렇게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밖에서 공방을 하시면 아파요.
알았어. 알았어. 이따가 말해줘. 미안해.
제가 지금 매우 탱탱한 상태에서 오버킬을 하고 있으니까 괜찮은 건데, 만약에 여러분이 Anarchist Frenzy 안 쓰고 하면은 많이 아픕니다. 제가 만약에 이걸 머슬로 했다면 전 밖에 나가지 않았겠죠.
스나이퍼 하나 있는데.
아무튼 사실 이건 정말 정말 할 게 없는데 공략을 하라고 하네요.
아, 레이저 사이트도 안 들고
저한테. 왠지 모르겠지만 오토바이 조작감도 자기 손으로 안 해보면 모릅니다. 근데 나보고 하래요.
128초. 많이도 남았다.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게으르게 플레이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처럼 이렇게 그냥 슬슬 걸어다니면서 마실 나가면서 막 앞에 경찰 있어 아이고 경찰아 니 머리에 총 박아줄게 하고 총 박아주고 막 이러면 영원히 뉴비입니다. 여러분은 게임 플레이하는 방법을 모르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처럼 매너리즘에 빠지는 순간부터 이런 이상한 짓을 하시면
누구, 나요?
안 됩니다.
나요?
그러다가는 그냥 다 같이 페이데이를 접는 거예요.
아, 눈, 아, 눈뽕.
네, 잠깐 접어서 뒤로 나가.
누가 내 말하는 것 귀가 너무 간지러워. 아,
괜찮아, 내 속이었어.
82초.
귀찮아.
솔직히 저기 드립 너무 극혐이야. 너무 잘 고장나.
여러분 바이커는 오래 걸려요. 바이커 2일차 all looting까지 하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아, all looting 해야 되나?
미쳤냐? All looting 안 할 겁니다. 여러분 all looting 안 할 거예요. 제가 총 한두 개 정도만 가져오고 끊을 거예요.
탭 치면 안 줘도.
왜냐하면
청소기 돌리려고? 이제 내가 돌리, 아, 이제 연락.
아, 근데 우리가 방장이 아니야. 그게 중요한 거야. <laughs> 그게 중요하지.
All looting을 정말 진짜 하기 싫은 게, 왜냐하면 all looting을 하면 이게 좁은데 엄청 많아요. 경찰이 계속 와, 계속 무한 assault에다가 그래서 진짜 피곤합니다. 사람을 그렇게 피곤하게 만들 수 있지.
40초.
데스위시보다 피곤해요. 여러분이 데스위시로 혹스턴 브레이크아웃을 깨는 것보다 피곤합니다. 오버킬에서 바이크 하이스트 하면. 그러니까 all looting을 하고 싶은 사람은 하세요. 말리진 않아. 근데 나는 안 할 거야
오버킬? 오버킬이니까 뭐.
라고 했어도 귀찮은 건 똑같다는 거. 매우 피곤합니다. 상당히.
개인적으로 정말 하기 싫어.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쵸.
진짜 사람이 참 빠져가지고 말이야. 녹화 열심히 할 생각은 안 하고. 내 걸 누가 다 죽였어. 아, 근데 총 진짜 못 쏜다 나. 오늘도 에임이 망했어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막 급하게 안 쏴도 되고 천천히 쏘세요. 내 영상 보고 따라오려고 하지 마. 뉴비들은 뉴비들처럼 했으면 좋겠어. 천천히 정성스럽게 가늠자 가늠쇠로 조준하고 도트 사이트로 조준해서 경찰의 미간에다가 총알을 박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나도 그렇게 하는데. 큰일 났다.
그렇게 해주세요. 저처럼 막 이렇게 보고 이렇게 대충 감으로 빵빵 쏘면,
내가 뉴비였다니.
처음부터 이렇게 쏘면 진짜
아, 아, 아.
나중에 총 쏠 때 피곤합니다. 정조준을 못해요. 이렇게 되면 스나이퍼 같은 거 잡으면 답이 없어. 총이 안 맞아요.
스나이퍼는, 야, 스나이퍼는 좀,
정확하게 보고도. 그러니까 애초에 연습이 안 돼. 스나이퍼를 못 잡아 아예. 이렇게 하면 나 왜 그랬지? 근데 진짜 몇 번을 말하지만 페데는 총 쏘는 게임이 아니에요. 총을 잘 쏘도 미션 진행을 안 하면 답이 쓸 데가 없어요. 사람이.
그럼, 그럼.
근데 내가 요새 쓸데없는 짓 많이 했지. 몇 킬 했지?
설마.
이런 거. Help the mechanical special parts. 아,
좀 찾아봐야지면은,
싫다. 이거 하기. 근데 어차피 바이커 하이스트에 있는 미션들은 다 하기가 싫어요. 나 바이커 하이스트 안 좋아하거든. 진짜 안 좋아해 나 이거. 그러니까 료비니 왜 그랬어요? 나 왜 바이크 하이스트 하자고 해가지고. 아, 안 그러니 셜리야?
난 딱 그거야. 난 쿡오프만 안 해.
<laughs> 아, 근데 쿠고프가 대체 좋아하는 맵이 뭐냐고? 나 퍼스트 월드 뱅크 같은 거 좋아해요.
나는 30, 시간이 오래,
못하면 다 싫어하는데 데스위시로 방 만들어 놓고 하면 다 싫어요.
난 뭔가 뭐라 해야 되지?
나 데스위시 진짜 재미없어.
오브젝트 계속 반복되는 거 있잖아.
뭐?
난 오브젝트 계속 반복해서 하는 거 너무 싫어. 예를 들면 counterfeit에 counterfeit 만드는 거라던가,
아, 마약. 아, 마약이라. 아, 돈 만드는 거. 맞아. counterfeit 만드는 것도 좀 진짜 귀찮지.
그런 거라던가. 레츠 같은 경우는 7개 딱 개수가 정해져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그러니까 목표 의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음,
쿠고프 같은 거 잘못하면 아무 생각 없이 만들다 보면 30개, 40개, 50개,
난 그런 건 정말 하기 싫어.
그 이제 눈 빠지고 손 다 부서지고 멘탈 터지고. 근데 경험치는 한 1000만 점 받겠다.
나한텐 필요가 없어서 그런 게. 아, 얘 또 보호해야 되잖아.
F 눌러주시면 간단하게 탈출 가능합니다. Shockproof 찍으세요. 제가 모든 영상에 이 말을 넣어야겠어. 이제 shockproof 찍으세요. 내 영상 보는 사람들만이라도 제발 shockproof 좀 찍으세요. 공방 가면 테이저한테 잡혀가지고 못 빠져나오고, 장애인처럼, 아니 장애인 비하가 아니고 진짜 장애인이에요. 그 정도 되면. 그러니까 간질이란 말이야. 에에에에 하면서, 어?
<laughs>
아? 걔나도 왜 그걸 왜 못 탈출하는데? 스킬이 있는데. 반사를 쓰면 남자가 아니야. 나 남자 안 해. 더러워서 남자 못하겠네. 아, 그러면 테이저한테 맞으면 고추가 뭐 돼요? 안 되잖아. 정력제야.
아, 내 눈. 아, 진짜 성광 진짜 못 살겠다.
여러분 shockproof 찍으세요. 료비님 말 듣지 말고 shockproof 찍으세요. 저건 마조히즘의 극상에 도달한 거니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직접 당해봤어. 잘했다. 저런 하드한 마조히즘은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올바른 성생활과 전기고문은 당하지 맙시다. 아직 신세계로 못 받고 뭘 신세계로 못 봐.
신세계 보려면 내 생각에 우리가 맨날 유통하는 그 메스암페타민이랑 코카인이랑 그런 거 좀 맞아봐야 돼. 료비님 그럼 죽겠지?
오케이, 다 좋았어.
됐어.
한 번도 경찰한테 안 잡혔군.
정말 개인적으로 지금 오디오 다 빼고 찍고 싶어요. 나 말하는 것도 귀찮다 이런 거 하면. 내가 녹화할 때 컨디션 보면 알겠지만 맵에 따라서 컨디션이 약간 달라지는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조만간 유튜브 내려가겠네.
뭐가 내려와? 돌았냐?
<laughs> 이제 막 업데이트 안 올라오고 막
<laughs> 그지? 막 공지사항에 아 여러분 제가요 패대가요 이제 재미가 없어서요.
최근 업데이트 1년 전 이러면서
제가 좀 솔직히 제가 다른 게임을 또 해서 유튜브로 올리려니까 너무 그런 것 같아서요. 이러면서 아 그래서 유튜브를 잠깐 쉬려고 합니다. 유튜브 한지 한 달인데 새끼야. 고급 시계나 하자. 인공지능 빠데 인성 오졌다리 오졌다. 응, 메이 하면 맨날 메이코패스.
경쟁은 더 하던데.
응, 경쟁전 에미리스. 응, 경쟁 에미리스. 거기 엄마 없는 사람들 너무 많더라. 맨날 뭐만 하나. 아버지 잘 계시다. F 눌러주시면 또 간단하게 저렇게 뒤쪽에 있는 녀석들도 제가 간단하게 처리가 가능하죠. 다이아 가세요. 난 유튜브 다이아 페스티벌이나 갈래 나중에. 나 잘 돼서. 이상한 꿈을 하나 말했어요 제가.
나.
다이아 가든가. tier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오버워치 보니까 물 tier도 너무 많고 요새. 알아서 하셔. ESC. 자, 저걸 타면 쉽죠? 이거 타면 죽어요. 이렇게 뒤로 막 와서 난리를 쳐야 돼. 잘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빠져나갈 때 다 같이 빠져나가야 돼요, 사실. 근데 사실 뛰어가는 게 훨씬 쉬운 그거예요. 러스트 바이크를 훔쳤으면 다야. 저거만 가져가면 되는데 우리가 또 이제 운전도 하고 싶어가지고 새로운 컨텐츠에 눈을 떴기 때문에 또 바이크를 또 안 몰면 아쉽잖아요.
아, 근데
바이크를 또 몰고 온다?
앞에 왜 이렇게 느려? 아,
아, 몰고 오면 또 이제 잘 몰고 와야 되는데 다들 또 오다가 쓰러지고 박아서 쓰러지고 경찰한테 포위되면 쓰러지고.
응, 뭐지?
Acrobatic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온다, 온다, 온다.
만약에 내가 회피틀이라던가 그런 거면 뛰어오셔도 상관이 없어요.
돈 필요 없는데. 그지?
사실 돈은 필요 없죠. 돈이 급하시면 오토바이 타고 오세요. 오토바이도 돈이니까. 이렇게 하면 1일차가 끝납니다. 와, 페잉 231kill이야.
음. 아, 좋아, 좋아. 이제 킬 1등은 안 해도 돼.
별 생각이 없다, 난.
너 몇 킬 했어?
2일차는 제가 맛배기로 한 개만 들고 올게요. 한 개만 들고 오면 되잖아.
서로 하나씩 하나씩 등에 뭐 짊어지고 오면 되지.
그러던가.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하나만 빼오겠습니다. 다 빼오진 않을게요. 근데 돈이 좀 필요하고 경험치도 필요하면 다 빼오시면 되는데 확신이 들 때 하세요. 그런 건 확신이 들 때 하시고, 저는 이번에 여기서 스킬을 바꿔서 이렇게 KSP light machine gun을 들고 가겠습니다. Looting 안 해요. 아, 료비님 벌칸.
뭐요? 잠깐만, 내가 이거를.
내가 호스트가 아니지?
어, 료비님이 호스트죠.
나 아무 생각 없이 엔터키 눌렀어. 이렇게 딱 시작하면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그러고 계속 뚫고 가면 돼요. 오, 불도저 엄청 민첩해. 역시 불도저.
불도저 지렸다.
이거 왜 이렇게 어지럽냐 오늘? 왜 이러지?
어이구야.
총소리 진짜 크다. 근데
양, 양.
내가 mod 리뷰도 하고 싶은데 사실 mod가 정식 승인을 받은 mod들이 아니기 때문에 안 쓰고 싶은데 솔직히 진짜 쓰는 것까지는 좀 이해를 해주시고 소개는 안 할게요. 너무 양심이 없어 보여.
아,
여기 이 칸입니다. 이 칸에 오시면 이렇게 가면을 쓴 이상한 애가 있어요. 죽여주시면 됩니다. 얘가 key card를 하나 떨어뜨려요. 저렇게 key card를 딱 꽂아주시면 끝. 이렇게 뭐가 많죠?
응?
여기 이런 건 아시죠? 다들 아실 테고, 이제 무슨 상자를 열어야 되냐면 이 칸에는 없고 저쪽 기차 안쪽 한 방이 있는 칸으로 가시면 looting하는 것이 있어요. 상자가 있어요. 있는데 아까 내가 뭐 하나만 들고 간다 했다. 이렇게 생기고 Open shipping crate.
그래.
이렇게 하면 들어있는 것도 있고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 근데 이게 들어있네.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 안 들어있는 것도 있으니까 다 열어보시고 가져갈 사람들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그게 다야.
이거 열고 있으면 들어가고 없으면 안 들어가야 돼. 있네. 아, 왜 있는데? 아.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걸 수백 번 옮겨보면서 가방을 수백 개, 수천 개로 옮기면서 알아낸 사실, 무게 3의 화물들은 그냥 걸어서 옮기는 게 훨씬 빠릅니다. 특히 멀면 멀수록. 무게 3이 뭐냐면 점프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는 것들. 얘는 훨씬 빨라요.
저거 안 들어갔다. 헐?
헐?
<laughs> 안 들어갔어.
아무튼 이렇게 looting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BCL 헬멧이라는 게 이렇게 딱 있어요. 중간에. 그러면 그게 미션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걸 가져가시면 돼요.
아, 저쪽에 다 돌렸습니다.
그게 답니다. 바이크 heist는 공략할 게 없는데 료비님이 공략을 하자고 해서 공략을 했어요.
아, 공략 하나 할 거 있어. 1일차 때 sniper 제발 제때제때 처리해야 된다는 거?
아, 인정.
그거는 공략이 아니고 센스예요. sniper가 있으면 sniper 처리할 수 있는 사람이 sniper를 계속해서 처리해줘야 되는
아니, 그건 공략이 맞아.
공략을 해줘야 돼.
건 당연한 건데 안 하는 게
아무도 sniper 처리 안 해.
잡는다.
문제죠. 안 하니까 newbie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카드깡 보고 가시죠. 아, 망했어요. 보시
아, 반달리기.
아, 망했다.
빨리 꺼!
아, 뭐.
얘들아, 영상 끄자.
똥망.
똥망. 무튼 저는 떡사과였고요. 감사합니다.